어, 오늘부터 격리가 풀린다고 하네요. 어, 사무실에 가서 이제는 어, 청소도 하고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분들도 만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올겨울이 굉장히 길게 느껴집니다. 어제 저녁에 아이들과 함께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을 어, 이제 그 마지막 편까지 다 봤습니다. 이 작품은 베이비부머 시대와 X세대 사이에서 천구백팔십팔 년에서 천구백구십 년까지 당시 서울 쌍문동에서 일어나는 소소한 이야기들을 리얼하게 예, 스케치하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저는 응팔을 보면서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도 해주고 질문을 하면서 어, 서로 자연스럽게 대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중간에 또 이 멸치를 고추장에 찍어 먹었는데 처음에는 그냥 간식으로 마른 멸치를 어, 찍어 먹다가 다시 볶아서 또 고추장에 찍어 먹다가 나중에는 저녁밥과 함께 아예 저녁밥을 먹었습니다. 한 사람당 거의 멸치를 한 오십 개 정도 이상 먹은 것 같아요. 너무 맛있었어요. 예, 트름을 했는데 멸치 냄새가 날 정도였어요. 멸치가 너무 맛있었고 몽골에서 참 멸치를 먹기 힘든데 아내가 그동안 꽁꽁 감춰놓던, 감춰놓았던 멸치를 어제 공개한 것이에요. 예, 반찬이 멸치와 고추장 그리고 그냥 된장국이었지만 너무, 어, 맛있어서 멸치 정식을 예, 경험했습니다. 거기에 응팔까지 보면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어, 보내니까 너무 퍼펙트한, 예, 주일 저녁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큐티 말씀은 스가랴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이었는데, 어, 이 스가랴라는 이름은 뜻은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또 이름이 여호와께서 축복하신다. 그의 할아버지는 그 이름이 여호와의 때라는 이런 뜻을, 어, 각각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을 합하면 여호와는 그분의 때에 축복하실 것을 기억하고 계신다. 이렇게 오늘 말씀을, 어, 쓴 일용할 양식에서 그렇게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칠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에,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어, 이스라엘 사람들 마음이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비록 오늘 본문은 여호와께서 선조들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 진노하신다는 그런 내용이지만 이 스가랴라는 선지자와 또 그의 가문이 가진 이름, 이름의 뜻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이런, 이런 희망을 유추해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죽는 순간까지도 희망을 잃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 어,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지만 우리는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희망과 믿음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도 희망과 믿음으로, 예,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은 셜록 홈즈 팔 번을 읽고 헨리 포드와 포노사피엔스를 다 읽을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을 몽골어로 암송하기 전에 먼저 입에 붙여놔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읊조리는 연습을 계속하면서 로마서 이 장 또한 한국어로 읽으면서 그 뜻을 음미하고 암송하기 시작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비기어로 영화를 매일 한 챕터 이상 공부하면서 반복할 것이다. 그리고 비기어로 영상 강의를 어떻게 할지 한번 개념을 잡고 나, 개념을 잡고 나아가야 할 어떤 방향들을 고민하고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기독교 문화가 들어있는 영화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한번 고민을 어, 해볼 것입니다. 어제 응파를 보면서 기독교적인 이 문화가 너무 빠져있는 것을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굉장히 내용이 감동적이었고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이제 영화를 유튜브에 올리는, 올리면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내용에 얼마든지 기독교적인 문화를 넣을 수도 있고 또 뭐 검열 같은 것이 없습니다. 그냥 올리면 되니까요. 나름대로 어, 기독교 문화가 들어있는 드라마를 우리가 시리즈로 만들어서 어, 유튜브가, 유튜브에 특별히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서서히 개념을 잡고 어떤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과 대화도 하면서 실험적으로 여러 가지 방법론을 한번 고려해 봐야겠다. 기독교 영화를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오늘도 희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